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어, 날씨가 엄청나게 바람이 많이 부네요. 여기가 바닷가 근처라서 그런지 바람이 어마어마합니다. 원래 오늘 계획은 어, 시청도 가고 또 바닷가 그 인근에 있는 빈집하고 바닷가 해안에 있는 빈집, 그리고 어, 그 농지은행에 올라와 있는 토지, 근방에 있는 토지를 하나 보고 그러고 올라고 했거든요. 제 계획은 그거였어요. 근데 어, 새벽까지 편집을 하고 <laughs> 어, 신랑 출근시키고 하다 보니 날을 샌 거예요. 그래서 한 두 시간만 자고 움직이자 했는데 눈 떠보니까 열한 시더라고요. <laughs> 가려고 시청 앞까지 갔는데 점심시간이더라고요. 그래갖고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기다릴 곳이 없어갖고 다시 집으로 백을 했어요. 그래서 기다리다가 이제 전화로 상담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어 제가 어제, 그러니까 오늘이죠. 오늘 새벽에 올린 영상 두 개를 어 비공개로 돌렸어요. 어 어제 오늘 새벽에 올린 영상 조회수가 그래도 좀 많이 나왔는데 또 구독자, 새로운 구독자분들도 계셔서 아, 그 영상 보고 어, 저를 찾아주셨을 텐데 일단 먼저 너무 죄송하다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영상을 내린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어, 이렇게 어, 갑작스럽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 어, 중요한 건 이제 법적인 문제인데요. 그 시골집, 제가 첫 편 올린 영상에 시골집에 대해서 좀 나왔잖아요. 어, 제가 그 시골집은 들어가지는 않았어요. 그 길목에서, 그 길가에서 어, 좌측에 보이는 주황색 지붕 그 집, 그 길목에서 어, 본 그 외형만 이렇게 영상에 담았는데, 그게 일단 어, 지자체라든지 주변 지, 주변 그 이웃이라든지 어, 마을 이장님이라든지 그리고 건물주, 집주인과 허가가 없는 상태로 영상을 찍었기 때문에 그게 개인정보법 위반과 어, 재산권 침해, 그리고 어, 뭐 아무튼 무슨 법 무슨 법 무슨 법에 위반이 된다고 합니다. 제가 좋은 취지로 영상을 제작을 하거나 사진을 찍었다 하지만 어, 요즘은 개인법, 개인정보법 이런 게 되게 많이 강화가 되고 중요시하기 때문에 안 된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음, 기본적으로 어, 어디를 가든 음, 그 음, 건물주? 집주인? 내 허가 없이 건물이나 집을 찍는 것도 안 된다고 합니다. 특히 그런 빈집 같은 경우. 왜냐면 요즘 음, 유튜브를 통해서 시골집이 영상이 많이 올라오잖아요. 어, 그렇다 보니까 이게 이제 유튜브에서 어, 이 영상은 음, 집주인과 마을이장, 마을이장 내지는 이웃들의 동의하에 영상을 제작을 하였습니다. 뭐 건물주와 제작을 하였습니다. 허가하에 어, 촬영을 하였습니다. 뭐 이런 내용이 이제 삽입이 되지 않고 뭐 이제 뭐 이 집이 너무 빈집이다, 이쁘다, 막 이런 이제 영상들이 이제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범죄의 타깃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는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되게 많대요. 그래갖고 어 이렇게 주소를 찍지 않아도 이렇게 영상이 돌고 돌다, 돌다 보면 그 집이 어디에 있는지 아는 사람들이 생긴대요. 그래서 그게 범죄에 노출이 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또 이제 어 저기 니, 니네 집 아니야? 어, 어 저거 우리 집인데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신고가 들어와서 복잡한 법적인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동의하에 아니면 음, 그 마을을 책임지고 있는 이장님의 허가 그리고 이웃의 허가, 그러니까 동행이나 동의하에 어, 사진 촬영이나 어, 그 영상 제작 그리고 입장 음, 그런 게 필요하다고 하네요. 그리고 요즘은 유튜브로 시골집에 대한 관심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지자체로 어, 빈집에 대한 연락이 되게 많이 온대요. 연락이 많이 와서 그 빈집으로 이사를 오고 싶다 이런 희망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아직까지는 그렇게 공개적으로 어디에 무슨 집이 있어서 어떻게 한다 뭐, 뭐 그렇게 뭐 체계적으로 이렇게 정립이 되지 않았대요. 그래서 그것을 소개를 해주거나 뭔가 이렇게 연결을 시켜주는 거는 어렵고 공개를 하기는 어렵대요. 아직까지는. 그래서 어, 알려줄 수가 없대요. <laughs> 그러니까는 무언가를 해주긴 어렵고 직접 제가 발품을 팔아서 동네 이장님이나 어, <laughs> 파워가 세죠, 이장님들. <laughs> 이장님이나 음, 그 빈집으로 빈집일 것 같다고 확신되는 그 집 이웃이나 어, 그렇 제가 직접 부동산 부동산을 통해서 어, 집주인과 직접 음, 매매나 임대를 알아봐야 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어, 영상을 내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내리게 됐고요. 그렇다고 제가 시골집을 그 영상 시골집을 찾는 것을 포기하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어 제가 귀농을 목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시골집을 계속 찾고 찾을 거고 찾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산 지가 지금 육 년인데요. 주소지는 경기도예요. <laughs> 그리고 여러 가지 조건이 어, 귀농, 귀촌의 자격이 돼요. 그래서 어, 귀농, 귀촌을 할 계획이고, 그리고 작물이라든지 귀농, 귀촌에, 귀촌에 해당되는 여러 가지 조건을 맞춰서 할 계획이라서 일단 어, 그 밭이 있는 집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집은 찾으러 다닐 겁니다. 근데 어, 이제 어, 이장님들을 만나야 되겠죠? <laughs> 근데 이 이장님들을 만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어, 저희 동네 이장님, 저희 아파트에 사시거든요. 그 이장님도 아직 못 만나고 있어요. 그 연락처를 남긴 지가 그 한 달이 됐는데 연락이 안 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장님 연락처를 주십시오 했는데 그것도 개인정보 때문에 줄 수가 없대요. 그래서 어, 마을 사람이 이장님과 상담을 하겠다는데 연락처를 받을 수 없냐 했더니 이거는 본인한테 물어보고 연락처를 줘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요즘 세상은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 연락처를 남기겠습니다. 어, 상담할 게 있으니 연락을 해 주십시오 라고 얘기했는데 아직까지 연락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다른 동네 이장님들을 만나러 다니라고 마을 회관과 <laughs> 다 뒤지고 다니는데 어, 지금이 이제 농사, 어, 모종이라든지 각종 여러 가지를 준비할 시기예요. 지금 다들 엄청나게 많이 바빠요. 그래서 저 같은 이런 소시민들, 특히 백수는 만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갑자기 막 자학을 하고 있어요. 네, 뭐라도 해보려고 발버둥 치는데 되는 일 하나도 없습니다. 네, 진짜 아, 제가 시골길을 얼마나 걸었게요? <laughs> 제가 길치거든요. 길치에다가 음, 걷는 게 자유롭지 못해갖고 잘 걷지도 못해요. 왜냐면 저는 장을 많이 잘라내갔기, 잘라냈기 때문에 많이 걸으면 이, 아시, 제 영상을 보신, 많이 전부터 제 영상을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변실금이 있어서 많이 걸으면 이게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많이 걸을 수가 없어요. 근데도 살아보겠다고, 아, 빈집을 한번 찾아보겠다고, 텃밭을 찾아보겠다고 시골길을 그렇게 걸어 다니면서 밭도 찾고 집도 찾고 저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바둥바둥 해봤, 해봤는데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네, 하소, 하소연이에요, 갑자기. <laughs> 그래서 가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내가 이게 설레발인가? 음, 내가 이렇게 막, 막 하고자 하는 의욕 하나만으로 막 이, 이래 되는 건가? 그냥 얌전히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 아닌가? 막 이런 생각이 들다가도, 아니, 먹이를 구하려면 움직여야지. 파닥파닥. 그쵸? 라면을 끓이려면 물이라도 올리고 봉지라도 뜯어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는 그래서 열심히 하는데 되는 게 없네요. <laughs> 텃밭이라도 하고 유튜브라도 열심히 해보고자 했는데 뭔가 막힙니다. <laughs> 아니, 이게 좋은 취지라서 좀 홍보도 하고, 어? 인구도 절감된 이 동네에 뭐라도 이렇게 홍보를 하면 누군가가 와서 어, 살다 보면 인구도 늘어나고 얼마나 좋아. 근데 안 된대요. <laughs> 그래서 일단 어, 이장님들을 찾아 이제 헤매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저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 제가 포기를 했으면 이 자리에 있지도 않겠죠. <laughs> 그 힘든 생의 고비에서도 살아나온 접니다. 네. <laughs> 이랬다가 저랬다가, 그쵸? 열심히 해볼게요. 뭔가 되겠죠. 제가 받은 집이 이쁜 집이 너무 많거든요. 근데 겉에서만 봐갖고 솔직히 안은 안 들어가 봐서 그 중에 하나가 제 집이었으면 좋겠어요. 계속 눈앞에서 아른아른 거리는 집이 있거든요. 그 집을 꼭 한번 가보고 싶거든요. 근데 될까 모르겠어요.
두드리면 열린다는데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농지은행도 영상을 내렸어요. 그, 그것, 그건 왜 내렸냐면 정부에서 주관하는 사업이고 공공 그 사업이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 어, 이렇게 영상을 제작하거나 어, 하면 안 된대요. 농지은행이라는 그 이게 아는 사람이 별로 없고 어, 홍보가 되면 농부도 좋고 밭을 구하는 밭을 구하려 하는 사람들도 좋고 다 좋, 다 좋고 다 좋은데 정부 거래요. 홍보하는 것도 뭐 하는 것도 정부 몫이라는 거죠. 이게 공공사업이다 보니까 어, 일개 그 개인이 어, 하면 안 된대요. 어, 주소지를 알린다든지 주변이 어디인 것 같다라는 거를 알린다든지 그런 거를 고지하지 않아도 안 된다 합니다. 그러니까는 농지은행에 관련해서는 직접 음, 어, 정부에서 어, 홍보하는 그런 거를만 보시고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찾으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어쩔 수 없죠 뭐. 제 취지는 그거였거든요. 그냥 저도 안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근데 이게 너무 좋은 거예요. 저같이 돈 없고 어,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사람들이 아, 이런 게 있었어? 그러면은 적은 돈에 오 년 동안 안정적으로 밭을, 논을, 과수원을 사용하면서 어, 직장도 생기는 거잖아요. 그리고 농업인이 되고 정부 지원도 받고 생산 활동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쵸? 뭐 여러 가지로 되게 좋다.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농지은행에도 모르는 사람도 많으니까 이런 식으로 귀농귀촌이 가능하지 않을까? 이어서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어, 혹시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렇게 홍보하면 어떨까 생각을 했는데 안 된답니다. <laughs> 안 된다는데 어떻게 해요? <laughs> 그래서 농지를 어, 찍는 영상은 뭐 이제 못 올릴 것 같아요.
그거 보고 어, 오시는 시청해주신 분들 계셨을 텐데 너무 죄송합니다. 에휴, 저도 속상하네요. 네, 저는 농지를 계속 구할 생각이에요. 그리고 농지에 관련된 정보는 제가 모으고 모아서 음, 필요한 사항 있으면 영상으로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골집은 제가 어, 마을 이장님을 만나서 허락하에 어, 찍을 수 있으면 영상을 올리고요. 안 되면 어떡하죠? 저 백수 계속 해야 되는 거. <laughs> 아, 저 백수 하기 싫다고요. <laughs> 아이, 좀 일하게 좀 해주세요. 좀. 아우, <laughs> 일이 하고 싶어요. 저, 저 일 잘할 자신 있어요. 저 얼마나 잘하는데요. 아니, 나같이 일 잘하는 일꾼을 말이야 이렇게 놀리다니. 조금 몸뚱이에 하자는 있지만 하자가 있는 만큼 잔잔바리로 열심히 한단 말이에요. <laughs> 에휴, 그렇습니다. 그래요. 그렇습니다. 배고팠는데 안 된다고 하니까 배도 이제 안 고파요. 갑자기 우울해졌어요. <laughs> 조울증이 이래요. 좋았다가 우울했다가. 그냥 맛있는 걸 먹고 기운을 차려서 또 머리를 열심히 굴려보겠습니다. <laughs> 어떻게 이장님을 공략을 해야 할지 머리를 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조금 신나는 영상으로 오도록 할게요. <laughs> 긴 영상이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컨텐츠라고 생각을 했는데 망해버려서 죄송합니다. 백수의, 백수의 날개짓은 계속됩니다. 그래도 쭉. <laughs> 감사합니다.